네, 안녕하십니까, yt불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음, 상자를 많이 모으고 그 다음에 네, 현질을 못해가지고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크라운 상자 있죠? 이거랑 저 모르 그랜드 삼 승짜리 그거를 무료 열어버렸고, 실버 상자를 다 열고 골드 상자도 비싸가지고 못 열겠습니다. 어, 음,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돈은 얼마든지 투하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저 아직 다이아 많으니깐요. 어, 대형 석궁 좋다. 그 다음은 어, 클래식 어떤 거지? 일단은 한 판 하고 클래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덱은 일단 저가 만든 덱인데 저, 저 나름에는 엄청 좋아가지고 계속 쓰고 있는 덱입니다. 진짜 좋아요. 저 나름에는. 여러분들이 써보면 잘 모르겠지만 음, 음, 일단 진짜 좋은, 일단 진짜 정말 칭찬할 할 만한 덱이니까 여러분들도 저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이 있다면 따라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여-, 이거 말고 광부를 썼었는데요. 광부가 그 또 그 버프는 먹지 않았지만 일단 저 로자를 구렙 찍어가지고 로자가 상당히 좋다 보니까 로자를 쓰는데, 아, 지금 망했다. 피가 상당히 차이나죠? 저건 안 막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인프름 타워가 있잖아요. 그냥 알렉서 조금 모으면서 그냥 진격의 거인놀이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와, 볼란 줄 꿈에도 몰랐는데, 와, 볼란 줄 몰랐는데, 아, 망했다, 볼로야. 으악, 음, 이 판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 판 진짜 망했습니다. 와, 진짜 망했는데 솔직히. 벌써 타워 하나 부서졌어. 반격의 기회가 있다. 아직 나에겐 반격의 기회가 있다. 하나, 둘. 아, 쟤, 아, 도둑 왜 때려. 도둑이 은근 버프 먹어가지고 개 좋은데. 도둑, 차라리 일 버블이 때려야지. 아, 진짜 상대 뭐냐. 그렇지, 그렇지. 기사가 또 잘 쓰면 또 탱커가 돼요. 막, 으아. 호그, 호그도 좀 쓰고, 감전. 와, 볼러다. 볼러 진짜 싫어.
두 대! 아, 까비. 두 대 할 수 있었는데. 저거는 안 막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전 쉽게 깨니까 어차피. 전 이거 쉽게 깨요. 또 이렇게 예측 감전 쓰면 또 망하고, 또 예측 감전 썼다가 또 인생 쫑났어. 이 간지는 아닙니다. 도둑이, 일단 도둑을 쓰시면 장점이 일단 많아요. 아, 무승부당. 로자를 안 보여줬죠. 아, 밑에. 아, 로자를 왜 뒤쪽에 깔았냐. 아, 나 로자 뒤쪽에 까는 거 진짜 못하는데. 아, 스, 스. 낯선, 낯선. 노래 한 곡 틀게요, 나중에. 또 되는 노래 하나 틀도록 하겠습니다. 낯선, 낯선 여자. 뉴 페이스. 낯선, 낯선 여자. New face. 에. New, new face. 에. New, new face. And new, new, new face. New, new, new space. 나 무승부다. 무승부 안 해. 무승부 안 해. 사, 삼, 삼십 초 추가. 원. 이걸 이기죠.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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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상이 떴네요. 여러분을 위해 까는 착한, 오, 엘바. 저 엘바를 구렙 찍고 싶어가지고. 진짜 좋은데 엘바를 팔 렙이라서 안 써요. 그래가지고 구렙 막 저가 카드를 어딨어 엘바. 엘바 요청하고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렙 찍으면 로자를 빼고 엘바를 넣을 생각입니다. 현재 시각. 그러면 일 승을 한 다음에 볼까요? 아니요, 그냥 지금 이 판은 그냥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처 레벨, 레벨 빨? 오, 망할. 아, 지는 모습 보여주면 안 돼요, 저.
유, 유, 네. 저, 이거 지는 모습 보여주면 안 된다. 자, 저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또 지는 모습도 보여주면 진짜 망신 중에 개망신, 개망신, 개망신. 나이스! 이거 백 퍼센트 안 지죠? 그냥 이 저 필살기를 안 막으면 그대로 타워 깨지는 수준. 이렇게 땄기 때문에 여기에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장점. 에휴, 오코스트를 그냥 진짜 못하신다. 오코스트를 그냥 버렸죠. 에이, 칠 렙, 칠 렙, 칠 렙 덤벼. 한 방이야? 두 방이구나. 미안. 미안해, 안녕. 앙. 십 코스트 있기 때문에 상관없이 무시하도록 해서 한 대 꽂혀면 안 되겠죠? 이땡 한 대 꽂혔다. 하, 하, 하. 뿅망치, 뿅망치, 뿅망치 들어가라. 아, 까비. 그럼 뿅망치 거대한 그대로 격파하는 뿅망치죠. 빵. 한 대만 더 잘가 타워야. 아, 십오 퍼센트. 밑땡. 아, 감전 쓸라 했잖. 이런. 또 밑땡지. 또 불꽃 진짜 손 이상하죠? 와, 불꽃 손. 어, 너 진짜 불꽃 저 손 너프 받았죠? 어, 잘 가. 내 손 너프 받았다. 하, 상크 끝. 후, 어디서 코스트를 이렇게 낭비하실까? 후아. <laughs> 그냥, 그냥 두드려 팼죠? 그다음 파파. 따따따따. 저 도전, 저 클래식은 어딨어? 뭐 어떻게 보더라 그거? 막 그 자기가 한 거 있잖아요. 한 거 어떻게 보더라? 일단은 한번 저 한번 플레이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봐요. 아, 이거 그냥 상카할 수 있을 줄 알아. 상대 포기한 줄 알았는데 포기를 안 했네요. 그럼 나중에 진짜로 봐.
아까운 걸.
네, 이렇게 이승했고요.
아, 따봐라. 참내가 맛있네.
한번 관전하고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테도 건조가지 놨나? 놨나? 좀 싸봐라.
엄마 봐라, 얘들아.
오, 예측까지 참 좋았죠? 오, 일 번, 일 번. 나도 가지긴 있어. 근데 그거 어딨지? 아, 오연주님이 일 법을 쓰시는데 저 친구입니다. 오연주님이. 아레나 구조. 달님도 그 오연 저 친구 그거고요. 어머님 고고? 아, 고고래. 고요. 두 명 보고 있어, 두 명. 나랑 상대편인 것 같은데. 오, 타이밍 지렸다. 법사 살리려고? 아, 여기 뭐 소환하면 바보다. 어, 그렇지. 소환하지 않네요. 아, 너무 잘하죠, 상대. 아니, 거의, 아. 아이고. 어이쿠, 져버렸네. 이거 삼크 줘야 돼. 뒤에 법사 때문에. 어, 그대로. 그대, 어, 광부? 달님이 광부를 가지고 있으시네요. 현준이가, 현준이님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아씨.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